옛날 옛날 한 옛날에 서울특별시 동작구 대방동 어느 마을에 귀여운 여자아이가 태어났어요. 이름은 이루다. 우주소녀의 작지만 강단 있는 멤버가 될 아이였죠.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육일에 태어난 루다는 어린 시절부터 호기심이 많아 혼자 돌아다니다가 미아가 된 적이 많았어요. 세네 살 때 피아노 학원 가방을 메고 학원에 가는 언니가 멋져 보였던 루다는 언니의 피아노 가방을 메고 혼자 집 밖에 나가 온 가족들을 걱정시킬 정도였답니다. 다행히 한 친절한 아저씨가 혼자 다니는 너무 어린 루다를 이상하게 보고 가방에 적힌 피아노 학원에 데려다 주어 무사했다고 해요. 그러나 루다는 어린 시절 미아가 된 것이 한 번이 아니었어요. 어린 시절부터 귀여웠던 루다였지만 꾀죄죄한 모습으로 돌아다녔는지 혼자 밖에 있던 루다는 지나가던 쌍둥이 초등학생 언니 두 명에게 어린 거지로 오해받은 적도 있었죠. 귀여운 루다가 거지인 것이 불쌍했는지 이 언니들은 루다를 키우자고 집으로 데려갔지만 그 집의 부모님이 안 된다고 말하며 경찰서로 데려다 주어 다시 루다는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답니다. 루다의 부모님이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고 놀리면 주섬주섬 짐을 싸며 엄마 찾아가겠다고 울던 귀여운 루다는 호기심 많고 꿈 많은 소녀로 자라났어요. 학창시절의 루다는 낯을 많이 가리기는 했지만 친한 친구들과는 정말 잘 지내는 학생이었어요. 동창생이 말하기를 부당체벌을 받는 친구가 있었는데 루다가 손을 벌벌 떨면서도 부당체벌을 하는 선생님에게 지금 뭐 하는 거냐, 애들 다 듣고 있다, 할 말 있으면 문 열고 하시라며 엄청 멋있게 항의하기도 했죠. 물론 그 뒤에는 무서워서 엉엉 울었다고 하지만요. 이렇게 착하고 당찬 소녀였던 루다는 공부도 잘했어요. 전교에서 십오 등도 하고 수학경시대회에서 이 등까지 해본 이과 소녀였죠. 그래서인지 예쁜 비주얼에도 꿈이 아이돌이 아니었어요. 화학 공부하는 것을 좋아해서 조향사를 꿈꾸기도 하고 간호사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하기도 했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루다에게 생각지도 못한 제안이 들어오게 되었죠. 고등학생 때에도 예쁜 비주얼을 가지고 있었던 루다는 한 실용음악학원에 광고 모델 알바를 하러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학원에서는 이미 모델을 구한 상황이었죠. 어쩔 수 없이 집으로 돌아가려던 루다에게 원장님이 새로운 제안을 했어요. 춤과 노래를 배워보지 않겠냐고 말이죠. 그것도 공짜로 말이에요. 무료로 알려준다는 말에 사기꾼이 아닌가 싶었던 루다였지만 어쨌든 공짜라고 해서 학원에 나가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고작 한 달 만에 성과가 나왔죠. 루다는 학원을 다닌 지 한 달 만에 스타쉽의 오디션을 보게 되었어요. 정말 기초만 배웠던 루다였지만 열심히 아이유의 을의 연애, 윤하의 비밀번호 사팔육을 부르고 여자친구의 유리구슬을 쳤죠. 하지만 스타쉽은 루다의 가능성을 바로 알아보았어요. 그래서 루다는 바로 합격하며 연습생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답니다. 낯을 많이 가리는 루다는 연습생 첫날 조용히 구석에 앉아 있었어요. 그러던 중 후에 함께하게 될 멤버인 은서와 다영이가 연습실로 들어왔죠. 그런데 두 사람은 들어오자마자 루다에게 보여줄게요 하더니 호 하고는 이상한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루다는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이렇게 텐션이 높은 우주소녀가 될 연습생들 사이에서 루다는 조용하고 말도 작게 하는 비밀스러운 연습생이었어요. 하지만 설아가 말하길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였다고 했죠. 조용히 말을 잘 들어줘서인지 보컬실의 지박령이던 설아는 루다와 많은 대화도 하고 서로 속마음을 잘 이야기하기도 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설아는 루다와 함께 영화를 보는데 돼지가 죽는 장면을 보고 펑펑 울기 시작했어요. 루다는 이 당황스러운 광경에 집에 돼지를 키우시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죠. 연습생 생활을 늦게 시작한 루다에게는 춤 선생님으로 보나가 붙어 가르치기도 했어요. 기본적으로 걷는 것도 잘 안되는 루다를 보며 보나는 한숨을 푹푹 쉬기도 했죠. 안무 삼 초를 배우는데 삼 일이 걸리기도 했었어요. 보나를 답답하게 한 것이 미안했는지 루다는 보나에게 언니로 시작하는 장문의 문자를 쓰기도 했었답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멤버들과 연습생 생활을 하던 중 루다는 학교 친구에게 새로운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학교에 다니던 루다는 어느 날 친구에게 새로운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스타쉽에서 새로운 걸그룹을 만든다는 이야기였죠. 루다가 스타쉽 연습생인 것을 알고 있던 학교 친구들은 루다도 이번에 데뷔하는지 많이 궁금해했어요. 하지만 루다는 소속사로부터 아무것도 언급받은 것이 없었기에 이렇게 대답했죠. 아니야, 나는 안 해. 우리 같이 연습했던 언니들이 하는 거야. 우주소녀? 이름이 왜 그러지? 잘 될 거야. 루다가 이렇게 말하자 친구들은 기사를 찾아 읽어보기 시작했죠. 그런데 기사가 알려준 우주소녀 데뷔 멤버 마지막에는 루다의 이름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깜짝 놀란 루다는 뭐야, 나도 해? 라고 반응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루다뿐만 아니라 우주소녀가 된 다른 멤버들도 모두 기사로 자신의 데뷔를 알게 되었어요. 기사가 나는 날까지도 멤버 픽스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모든 멤버들이 깜짝 놀란 데뷔 멤버 발표가 있은 후 루다는 멤버들과 함께 우주소녀로 데뷔하게 되었답니다. 우주소녀의 모모모로 데뷔하게 된 루다. 우주소녀에는 특이한 컨셉이 있었어요. 바로 멤버마다 별자리가 모두 다르다는 컨셉이었죠. 그중 물고기 자리를 맡게 된 루다는 컨셉을 위해 프로필의 생일을 삼월 육일로 기재하기도 했었답니다. 데뷔 당시 열두 명 그리고 연정이의 합류로 열세 명이 된 우주소녀 안에서 루다의 활약은 대단했어요. 낯을 가리는 성격 탓에 조용하고 예능 분량이 많지는 않았지만 입덕을 부르는 귀여운 비주얼에 많은 팬들이 좋아했죠. 우주소녀 팬들에게는 보나, 설아와 함께 보설루라고 불리며 우주소녀의 공식 비주얼 라인으로 언급되기도 했답니다. 거기에 독특하고 개성있는 음색을 가지고 있어서 우주소녀의 많은 킬링 파트를 담당하며 매력을 뽐내기도 했었죠. 점점 연차가 쌓여갈수록 루다의 실력도 나날이 발전했어요. 데뷔 사 년차에도 무대에서 조금의 실수를 하면 펑펑 울 만큼 진지하게 무대를 오르던 루다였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비밀이야 활동에는 적은 분량의 삼초갑이라는 별명이 있던 루다는 이후 미니 팔 집 Butterfly나 수록곡 Pantomime에서 후렴구를 맡을 정도로 보컬 파트도 점점 늘어났어요. 춤에서도 계속해서 발전했답니다. 보나의 한숨을 쉬게 만들었던 연습생 루다는 어느새 이 배속 강자가 될 정도로 놀라운 발전을 보여줬죠. 하지만 재치있는 입담을 가지고 있는 루다는 예능에서도 많은 활약을 보였어요. 게임을 좋아해서인지 게임 관련 예능에 출연하거나 엠씨를 맡기도 했고 공부를 잘하는 이과 소녀의 이미지로 방문교사의 선생님이 되거나 이비에스에서 직접 수학 강의를 하기도 했죠. 이렇게 우주소녀의 멤버로 많은 활약을 보여준 루다는 팬들인 우정이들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우주소녀와 함께 성장해왔답니다. 하지만 팬들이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죠. 어느새 루다는 우주소녀와 함께 칠 년이란 시간을 함께하게 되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퀸덤투에 출연하여 우승이라는 값진 결과를 얻기도 했고 스페셜 앨범으로 커리어 하이를 보여주기도 했죠. 그리고 아이돌에게 마의 칠 년이라는 재계약의 시간이 다가왔어요. 우주소녀 팬들은 많이 불안해했어요. 우주소녀의 칠 주년까지도 소속사와 멤버들에게서 재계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루다는 이천이십삼 년 팬콘서트에서 우정이들에게 이런 말을 했었어요. 우정이들한테도 루다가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다고 말이죠. 물론 팬콘인 그날의 루다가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다고 말을 바로 고쳤지만 팬들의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함이 남았답니다. 그리고 삼월 삼일 드디어 우주소녀의 재계약이 발표되었어요. 그러나 루다와 다원이가 재계약이 만료되었다는 충격적인 공지가 있었죠. 루다는 팬카페를 통해 이런 편지를 남겼어요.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주소녀로서 정말 잊지 못할 기억들을 쌓은 것 같아요. 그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 무대에서 느꼈던 감정, 그곳에서 마주치던 우정이들의 눈빛, 목소리 다 잊지 못할 거예요. 우정들의 사랑으로 이만큼 성장했고 그 사랑을 보답하려 열심히 달려온 칠 년 정말 소중해요. 우정들과의 시간이 소중하기 때문에 더 잃지 않도록 지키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이렇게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한 루다는 앞으로 보여준 적 없는 모습들로 멋진 활동을 이어간다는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이런 말을 남겼죠. 어디에 있던 우주소녀로서 이루다로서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게요. 내 인생 최고의 선물 우정에게 우주소녀 루다가. 비록 소속사와 재계약을 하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우주소녀의 멤버라는 말을 남긴 루다. 이 글을 본 팬들은 아쉽지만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된 루다를 응원하고 있어요. 이렇게 새로운 길을 걷게 된 루다는 여전히 우주소녀 멤버들 그리고 팬들인 우정이들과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고 있답니다. 우주소녀 루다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루다의 새로운 행복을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유람에서는 케이팝 아이돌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의 구글폼 링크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여러 해명 자료들을 첨부하여 제보해주시면 영상 제작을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